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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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나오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어제 엔딩 포즈? 와, 고맙습니다. 에? 윙크요? 네! 아니, 뭐 날라다녀요. 오늘, 에? 뭐, 뭐?
아, 귀여워.
깜찍하게 먼저 보여주세요. 어떤 거지? 자, 깜찍하게라고 한번 손, 손을 번쩍 높이 들어주세요.
아, 귀여워.
어디요? 에? 잠깐, 뭐라고요? 아, 내가 이걸 들고 있다고? 뭐야? 손을 어떻게 하자고?
아, 귀여워.
아, 너가 손 들었다고?
아, 귀여워.
이거 벌 주는 거 아니야?
귀여워. 아니.
깜찍하게 윙크하래. 자, 깜... 아, 둘이 같이 깜찍하게 윙크하래.
어, 비켜주세요. <laughs> 어떡해, 어떡해. 아, 예뻐.
종현이.
우리 러브들,
우와! 자동, 자동!
우와.
우리 러브들 혹시 땅콩 좋아하세요?
네.
땅콩? 저는 그거 좋아해요. 우리 러브들이랑 알콩달콩. 우리 러브들 혹시 혹시 굴 좋아하세요? 굴?
네.
저도 굴 좋아해요. 우리 러브들의 얼굴.
책 보나 봐.
형, 더 해줘, 더 해줘.
더?
오늘은 끝이야?
오늘은 끝이에요. 여기까지.
아, 그럼 또 내일 기대하겠습니다.
내일 또 기대해주세요.
와우, 예쁘다.
<laughs> 귀엽다.
음악 방송 같아.
우와.
그거 있지 않아요?
왜? 어, 해, 해주세요.
렌씨 일단 아재 개그 하나 해주세요. 아재 개그 하나 해주세요. 아무거나.
아니, 그 저희 집에 이제 불이 안 들어올 때 러브분들 사진을 걸어놓거든요. 왜 그런지 알아요? 러브들 얼굴에서 빛이 나니까.
아, 민기야, 그거 아니지. 그거 아니지, 민기야.
그거 맞지?
그거 아니지, 민기야.
맞지?
알겠어.
둘은 뭐 하세요 지금? 성원이 망극 가운데. 여인 천하 말하는 거야? 아,
아, 민기야, 그거 아니지. 민기야, 그거 아니지.
여인 천하 맞아? 여, 여인 천하 맞아?
자, 내일까지 알아볼게요. 뭐지? 그거 있잖아요. 하시는 말 중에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니는 뭐 성은이 망극? 그거 있잖아요. 그거 뭐지? 아, 희극 비극 성은이 망극. 그 뭐지? 왜? 뭐? 왜, 왜, 왜? 왜 그러지?
잘 어울려. 멋있어. 귀여워.
우와,
어, 야, 멋있다.
우와.
너무
우와.
멋있다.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동호회, 동, 동호한테 찰떡일 것 같은데? 이거 동호 건데? 와, 동호 거다. 동호 거네. 종이.
한 번씩, 한 번씩.
종현이 너 해주세요.
아, 귀엽다.
우와.
아, 귀엽다.
잘 어울린다.
잘생겼다. 아니. 잘생겼다. 아니.
자, 종현이가 잘 어울리는 길러보는
다들 고개를 절레절레.
자, 좋아요.
좋습니다.
네, 오늘도 덕분에 저희가 일 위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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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진짜로 너무 기분 좋은 하루고 어, 너무 성은이 만극입니다.
와. 아니, 네. 아, 네, 말씀하세요. 아, 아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네, 참 그런 생각이 드네요. 상상 이상, 우리는 함께 비상.
아, 멋있다. 와. 네, 우리 더브들 어, 삼 일 연속 저희를 이제 일 위를 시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어, 오늘 재밌었나요? 네! 오늘 재밌었나요? 네! 네, 저희도 우리 러브 덕분에 너무너무 재밌었고 어, 남은 활동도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목 안 아프세요? 괜찮으시죠? <laughs> 제가 뭐 할 때마다 와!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었고 이렇게 어, 지금 사인회가 이제 끝이 났잖아요. 끝이 났는데 이렇게 뭔가 텐션이 올라가고, 그치? 오늘 이렇게 뭔가 조금 되게 더 하고 싶고 더 같이 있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아, 진짜 가기 싫네요.
막장 끊겨요.
맞아 맞아 맞아. 지하철 타지 말고 나랑 썸 타고 가면 돼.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되게 놀라셨다, 여기. 네, 아무튼 네,
여기 스태프분이 엄청 놀라셨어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오늘 너무 재미있었고요. 진짜 가시는 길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없어요. 제가 계속 생각했는데 서가지고 아무것도 생각나지가 않아요. 오늘 너무너무 감...
속상해.
뭐, 뭐 했, 뭐, 뭔데요?
속상해.
뭐가 있어요?
어, 몰랐어.
어, 있는 거 몰랐었어요, 이때까지?
네, 오늘 사인회 즐거웠고요.
아, 속상해. 생각 안 나.
네.
아, 귀여워요, 귀여워.
<laughs> 오늘 그 반응 많이 해주셔가지고 재밌었습니다. 계속 진짜 아까 민기가 말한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거에도 이렇게 환호 질러주시니까 어, 괜히 텐션이 오르고 네. 하지만, 하지만 아니 잘한다가 아니라 하지만 목이 소중하기 때문에 좀 아껴주시고요. 네. 너무 감사하고 오늘 그 귀가 조심히 하시고요. 주말에 또 저희 음악 중심 인기가 있으니까 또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봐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다들 날씨 추운데 집에 조심히 돌아가시고, 네, 아까 아론 형이 말한 대로 그렇게 하시고. 네.
저희 뉴이스트랑 썸 타고 가세요, 여러분.
네.
<laughs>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식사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맛있는 거 드시고. 네.
오겹살. 괜찮죠?
좋네요. 삼겹살 약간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맞아. 배고프니까.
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네. 그러니까요. 좀 아쉽죠? 저희도 너무 아쉬운데 내일 음악 중심이 있잖아요. 네? 뭐라고요? 밤새라고요?
아, 밤새라고요?
맞아요. 밤새 노래 참 좋죠.
<laughs> 밤새 좋지.
네, 밤새 좋아요. 저희도 좋아하는 노래. 네, 그럼 인사드리고 저희는 갈게요. 오늘 너무 행복한 하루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바이바이 출발.
뉴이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 집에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요.